안녕하세요, 무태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텐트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우연찮게 제가 일을 하다가 뭐 보게 된 텐트인데 딱 보는 순간 정말 괜찮다, 뭐, 어, 잘 만드는 것 같다, 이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어, 제가 딱 구매를 해서, 예, 오늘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물론 뭐 협찬이나 이런 거 뭐 절대로 아닙니다. 어, 백 퍼센트 제 사비를 들여가지고 산 제품이고요. 어, 이 텐트는 저는 이제 텐트를 고를 때 대부분 이제 이너 텐트와 플라이가 있는 더블 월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텐트는 싱글 월 텐트입니다. 싱글 월 텐트에 베스티블 탈착 부착이 가능한 텐트. 예, 이 텐트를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이 텐트 지금부터 하나하나 좋은 점과 혹시 미비한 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닉스 본체, 베스티블. 예, 요 오닉스 본체하고 베스티블 총 무게 합은 삼 점 칠오 킬로그램. 예, 좀 무겁죠? 예, 베스티블 오백 그램을 제외하게 되면 삼 점 이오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어, 오닉스 본체 구성품 확인 한번 해보고 텐트 피칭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고 설렙니다. 예, 요렇게, 음, 뭐, 폴대 있고요. 그 다음에 백 있고요. 이거는, 어, 그라운드 시트. 이게 뭐지? 그라운드 시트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요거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모르겠네. 요게 그라운드 시트. 그라운드 시트하고 저도 요거를 처음 피칭하는 거라, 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뭐, 이거 폴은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폴 조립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폴대가 두 개는 길이가 같고 하나가 좀 더 깁니다. 어, 텐트가 좌우 대칭형이기 때문에, 어, 크기가 같은 두 개의 텐트를 이게 크로스로 교차해서, 어, 텐트에다가 결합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바로 두 개. 이게 같은 건가? 아, 같은 거네. 이렇게 입구 쪽에, 예, 이렇게 입구 쪽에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있고, 하나, 긴 폴대, 어이구, 긴 폴대는 이렇게 전체, 나머지 한쪽에다가 예. 이렇게 어, 길이가 같은 폴대를 어, 입구 쪽 두 개로 집어넣고 하나를 갖다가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어, 머리도 한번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예, 지금부터 그러면 하단부에다가 체결을 이렇게 예, 끼워주시고 반대편도. 처음에 크로스가 들어간 거는 지금 어, 텐트랑 체결이 다 됐고요. 요 밑에 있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어, 텐트 체결이 됐습니다. 여기 이쪽이 뒤, 뒤쪽이네요. 텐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의 텐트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그라운드 시트하고 텐트 본체하고 한번 체결을 한번 하게 하고, 뭐 이제 철수할 때나 따로 분리하지 마시고 그대로 어, 저번에 제 영상에 있던 블랙 라임하고 같이 그라운드 시트와 텐트 본체를 그냥 어, 칠 때도 같이, 그리고 해체할 때도 같이, 예, 그라운드 시트하고 본체하고 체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라운드 시트 이렇게 그라운드 시트와 본체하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체결해 줍니다. 예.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체결해 주시고, 이렇게 어, 본체와 어, 그라운드 시트 어, 체결을 했습니다. 어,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 말씀드렸듯이 어, 해체할 때 굳이 그라운드 시트하고 본체하고 어, 분리하지 마시고 그냥 요대로 폴대 빼고 접고 그냥 예 그냥 많은 형식으로 텐트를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체 외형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면부, 예, 여긴 또 측면부, 예, 그 다음에 요 뒤쪽이 후면부, 요 반대쪽 측면부, 예, 이렇습니다. 오닉스 텐트 전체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보이시는, 보이시는 부분이 이게 전면부인데, 어, 반원 형태의 큰 출입문이 하나 있습니다. 예. 어, 밖에는 메쉬, 안에는 뭐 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이렇게 개방할 수 있게 여기 메쉬, 천. 어, 메쉬를 안쪽에다 달면 좋았을 텐데 메쉬가 밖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전면에는 큰 반원 형태의 출입문이 있고, 예, 옆으로 돌아오게 되면 음, 사이드에는 이렇게 ventilation, 예, 좌우 대칭 똑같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ventilation, 예, 이렇게, 어, ventilation을 열어둘, 열어둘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 동계 때는 뭐 이렇게 닫아 놓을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천장에는, 음, 이따가 실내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음, 천장에도 이렇게 큰, 어, 환, 뭐, 환기창 ventilation 요, 요게 있습니다. 어, 요 같은 경우, 같은 경우도 개폐가 다 가능합니다. 어, 완전 오픈이 될 수 있고, 자크로 부분만 또 오픈하거나 완전 다 닫을 수 있고, 예. 뒤쪽에, 뒤쪽 모양인데, 음, 이 뒤쪽 모양도 보게 되면은 출입이 가능한 이렇게 문이 두 개 있습니다. 예. 어, 예. 예. 이 같이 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예. 뒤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한 이렇게, 어, 반원, 반, 반 모양의, 어, 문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안에 메쉬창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라이 이렇게 천이 되어 있고요. 어, 요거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한번 뭐 가이라인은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이렇게 가이라인이 있고, 어, 아까 전에 첫 영상 때 어, 이게 뭐지 했던 부분인데 어, 설치를 하고 나니까 그 의문점이 풀렸습니다. 어, 요거는 그냥 어, 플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라이. 가운데 빨갛게 여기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요 전면부 요 앞으로, 앞으로 오면 됩니다. 저는 또 플라이를 또 이렇게 만들지는 또 몰랐습니다. 또. <laughs> 예, 이렇게 하고 각각에 다 벨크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벨크로, 벨크로와 벨크로 만나는 지점에 딱 맞게끔 최대한 좀 탄탄하게. 이쪽도 벨크로 있죠? 이 텐트 본체도 벨크로 있고요. 예, 여기도 최대한 요렇게 딱 맞게끔. 예. 그리고 내려가면서 어, 탄탄하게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플라이를 이렇게 설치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아까 전에 어, 천장에 있는 어, 저기 메쉬망, 메쉬창, 어, 뭐 ventilation, 뭐 요런 부분이 완전히 가려지게 되죠. 요 상태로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요 앞쪽에다가 vestibule을 설치해 가지고 전체적인 오닉스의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닉스의 앞부분 vestibule입니다. 한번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치는 것도 되게 쉬워요. 예. 먼저 어, vestibule하고 본체에 있는 요 클립을 먼저 다 끼워 주시고요. 이게 vestibule과 본체의 고정 클립입니다. 이게 끼워 주시고, 어, 반대편 방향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벨크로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반대편 부분도 똑같이 본체와 vestibule의 클립을 체결해 주시고, 또 요거를 좀 줄을 당겨 가지고 텐션 좀 주시고, 본체에 이렇게 마무리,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텐션을 주시고, ODC에서 나온 오닉스 vestibule과 플라이 본체가 전체 완성되고 pack down도 어, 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럼 어, vestibule 한번 열고 지금부터는 실내에 들어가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 개방된 게 이렇게까지만 개방됩니다. 밑으로 개방되는 부분은 없고요. 예. 여기서는 또 말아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출입문은 이렇게 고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실내로 아 들어왔습니다. 음, 실내, 어, 넓네요. 예, 실내로 들어왔을 때 처음에 딱 느낌은 어, 일단은 어, 높고 전체 높이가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되는데 어, 높고 넓습니다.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더라도 어, 한 명 정도가 충분히 더 잘 수가 있고, 또 이쪽으로 어, 발을 이쪽에다 두고 이렇게 자더라도 어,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아, 예, 요렇게. 음, 예. 공간은 충분히 나오네요. 음. 이제 완전히 개방되고 완전히 닫힐 수 있는 ventilation입니다. 요렇게. 역시 요것도 이제 말아가지고, 어, 여기 보이시죠? 예, 후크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또 이쁘게 하면 되고요. 예. 문 세 개가 다 개방된, 개방된 모습입니다. 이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고, 이쪽도 출입이 가능하고, 이쪽은 이제 메, 어, 메인 이제 출입문이고, 여기 이제 메쉬 주머니, 예, 보관할 수 있는 메쉬 주머니가 있고요. 음, 그리고 양쪽에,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이쪽에 이제, 어, 보관함, 그리고 또 반대편에 또 보관함, 그리고 이제 반대편 윗부분에, 어, 동계도 사용 가능하도록 천장도 그렇지만 측면 ventilation도 요렇게 open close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요 안쪽에 요 랜턴걸이, 랜턴걸이가 하나 있고, 베스티블을 닫았을 때 과연 vestibule 공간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vestibule 닫았을 때 한 이 정도 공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나오는 것 같고요. 또 옆을 보시게 되면 본체와 vestibule 간, 간에 이렇게 공간이 좀 떠 있습니다.
이쪽을 봐도 이렇게 떠 있고, 예, 요런 부분은 좀 밀착을 좀 더 신경을 썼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고, 베스티블만이라도 좀 스커트를 달았으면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역시 요 녀석 가지고 어, 가까운 시일 내에 퇴근박 가가지고 한번 실사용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실사용했을 때 또 다른 느낀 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그런 점을 한번 또, 어, 영상으로 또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예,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어, 이상 ODC에서 나온 오닉스 텐트에 대한 모든 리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요렇게 베스티블과 본체가 요렇게 있더라도 출입문을 이용하면서 이게 이렇게 밀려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에 만약에 관계자가 보신다면 베스티블과 본체 사이에 벨크로 하나, 둘, 세 개 정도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잡아주는 어떤 그런 좀 기능적인 부분까지 더해준다면 좀 더 좋, 좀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